사울이 야훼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야훼를 위하여 처음 쌓는 제단이었더라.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베냐민 지경에서 거의 몰아내면서 전쟁이 끝납니다. 하루 사이에 많은 전가를 올린 것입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금식한 백성은 몹시 허기졌기에 탈취한 가축들을 잡아 고기를 피째 먹었습니다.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피 빼는 시간도 기다릴 겨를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피가 생명의 근원이었기에 먹지 못하게 금하셨습니다. 믿음 없이 행동하는 이유로 백성을 비난한 사울은 사실 그 일의 원인을 제공한 장본인입니다. 사울은 백성을 올바로 인도하지 못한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다는 기록은 그가 신앙과 경건함이 부족한 지도자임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단은 그곳에서 희생제사가 계속적으로 드려지는 장소를 삼으려는 목적에 따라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사울은 그때 본 믹마스 전투를 승리로 이끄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 단회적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그 단을 쌓았습니다. 처음 쌓는 단이라는 것은 특별한 목적에 따라 왕이 단을 쌓는 일에 있어서 사울이 선구자가 되었음을 뜻합니다. 사울의 제사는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에 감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피째 고기를 먹은 죄를 속죄하기 위한 제사였습니다. 사울의 맹세는 금식의 내용보다 그 동기가 문제였습니다. 그의 맹세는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향해 있었고 자신의 소욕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과 사람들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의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율법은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이 모든 일은 사울의 왜곡된 종교적 열성 때문에 생긴 일이었습니다. 가끔 믿음이라는 미명 아래 무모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울을 반면교사 삼아 무모함과 신앙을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 역시 어리석고 무모한 종교적 열정을 믿음이라 착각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잘못된 제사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입니다. 성도는 무엇을 결정할 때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지 신중하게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언행을 비롯해 모든 판단과 결정이 하나님 말씀을 기초할 때 가장 선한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진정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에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맞추며 그분의 일하심에 우리의 삶을 맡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히 말씀에 기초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요 사람들을 살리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참된 열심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도자들에게 올바른 분별력과 판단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저의 열심만 앞세워 공동체를 곤란하게 하는 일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 하나님 뜻에 겸손히 순종하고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는 선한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